밑에 다 보인다, 이모.
나나, 아, 나 무서워.
아니, 밑에 봐봐, 이모.
아, 싫어.
와, 놀이동산 다 보인다. 와, 예쁘다. 아, 초등학생도 타는 거를 아무도 손잡이 안 잡는데 이모 혼자.
진짜 뜨거워.
핫팩 나 뜨거워.
어, <laughs> 생각보다.
시작했습니다. 예.
증거를 남기는 거야?
야, 증거를 왜 남겨?
네. 그래.
얼마 만에 여행이죠?
어, 처음인데요? 가는, 놀러 간 적이 없어.
아유, 내가 효도 여행 해주네.
찍지 마. 아이씨.
추억이야, 다 이모.
추억을 남기지 마.
왜 남기지 마. 언제 갈지 모르는데. 이게 마지막 여행일 수도 있어.
야, 하룻밤 자고 오는 건데 무슨 그게
이모 바빠서 내가 안 데리고 오면 안 올걸? 이제 처음 왔는데 왜 이렇게 지쳐? <laughs>
힘들다.
이제 첫 코스인데?
더워. 왜 붕 뜨는 것까지 찍지?
<laughs> 뜨고 있어.
아, 진짜.
먹어봐.
얼큰해?
국물이 끝내줘요.
<laughs> 광고에?
근데
우와. 마늘이 너무 많은데. 우와. 으, 엄청.
야,
종종종종종.
그 안에 있을까?
사람이 없다. 한적하구만.
음, 다른 거 아니야?
한적해. 예쁘다.
응.
앞으로 가봐. 이모 여기 봐봐. 하나, 둘, 셋. 브이 해봐. 오. 오케이. 가자.
우산이 너무 작다.
놀이동산도 백만 년 만에 온 거지.
응. 학교 다닐 때 뭐, 태연, 태연 데리고 와봤어.
아니, 태훈이 삼 번, 그치? 재밌겠다.
그리고 거의 유치, 어린이집에서 왔지, 태연이는.
우리 밤에 야경 보러 여기 갈 거야.
밤에?
어.
미쳤구나. 밤까지 기다리자고.
저녁 여섯 시면 뭐 밤, 노을 보는 거지 뭐. 타러 갑시다. 오늘 안 하는 게 별로 많아서.
안 할 줄 알았어, 나는.
금지! 금지!
그 말은 안 했어. <laughs> 진짜?
금지!
<laughs> 조용하다.
우리만 탈 듯.
우리밖에, 어, 우리밖에 없을 거야.
재밌겠다. 그, 어, 그래서 기다리는 줄 없어서 좋겠다. 오.
어, 저거 차야?
어, 사진 찍어줄게. 예쁘다.
어.
크리스마스처럼.
크리스마스 때도 아닌데. 그냥 이쁜데?
그치?
차 타고 운전해야 되겠다. 차가 왜 이리 많아?
그러게. 금지야, 그거. 숙소 가고 싶다. 재미 하나도 없다. 이런 거 금지.
싫어. 무서워.
재밌는 거 많은데.
처음에 그거 타는 게 제일 재밌어, 언니는. 내가 무서워서 막 소리 지르고 깔깔대고 웃고 있어. 자원이.
가원이랑 왜요? 남자친구랑 와야지.
아, 겁나게 무서워. 어.
<laughs> 이번엔 이거, 두 번째는 이거.
이거 좀 무섭나? 나 진짜 안 무서워.
안 무서울 것 같은데? 안 무서울 것 같아. 신장이 백이십밖에 안 돼. 무서워?
어, 어, 아, 기절할 것 같아.
아. 아예 저거 신나는 거야. 이거 한 세 번 타도 되겠다.
아이씨, 니 새우 타.
많이 타고 가야지.
응, 나 여기 있을게. 니 타.
이거 타, 이거, 이건 신나는 거야, 이모. 무서운 게 아니야. 바이킹 같은 게 아니야. 바이킹은 백사십이야, 신장이.
아, 난 못해.
뭐라고 이모?
몰라.
어. 삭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이, 이, 이게 다야?
그러니까 안 무서운 거라니까? 이 조금 저렇게밖에.
어, 어, 어. 들어갈래. 안 타!
아 왜?
안 타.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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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한번 타봐.
안 타, 안 타.
사람들 소리도 안 질러 이모.
안 타, 안 타. 안 타. 들어가잖아.
돌려. 돌려.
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그럼 여기 봐. 하나 둘 셋. 행복한 표정. 드디어 이모가 바라는 회전목마다.
아, 너 싫어.
껴안고 타. 여기 잡아 그럼.
화장실 이용은
얘 잡아. 얘 안 차가워.
다람쥐 왕자님 목마 타고 공주님 마차 타고
이거 마찬가지야.
얘 안 차가운데?
멋쟁이 포즈 잡고 사진 찍어봐. 재밌는 회전목마 타고 빙빙 돌면서 신나게 달리자.
먹이를 주실 때는 국자나 집게를 이용하시고 동물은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.
하하하 귀여워. 짱 귀여워.
손으로 만지지 몰라.
물리거나 깃발에 차일 수 있습니다.
눈으로만 보래.
어린이는 보호자와 같이 이동해주세요.
저기 옹기종기 세 마리 있어.
먹이를 주실 때는 국자나 집게를 이용하시고 동물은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.
안녕?
물리거나 깃발에 차일 수 있습니다.
얘도 귀만 갈색이야.
어?
어린이는 보호자와 같이 이동해주세요.
아, 똥 봐. 엄청 많이 쌌다.
먹이를 주실 때는 국자나 집게를 이용하시고 동물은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.
토실토실해. 나 짬자.
이동해주세요.
어떡해. 세상 평온해.
난 밥 달래.
먹이를 주실 때는 국자나 집게를 이용하시고 동물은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. 물리
어, 여기 따뜻하다. 털 만져보고 싶다. 가자. 가자.
동물원 어때?
여기는 화장실 없대. 응.
여기 뭐 자는데?
응. 이모 여기 얼굴 넣어봐. 들어갔어.
여기?
아니 저기 안에 얼굴을 넣으라고. 들어가서. 웃어. 하나 둘 셋. 아니 세상 편하게 자잖아. <laughs> So cute. 귀여워. 너무 귀엽다. 이렇게.
옹기종기 저렇게 모여서 자네. 옹기종기, 옹기종기. 아, 졸립다, 졸립다. 많아. 아, 저 고동고동아. <laughs> 귀여워. 안녕. 안녕. 아, so cute. 음, 자는 건지 아닌 건지 왜 쌍으로 왜 저렇게 있어. 얘 너무 귀엽다, 이모.
진짜.
어?
진짜 아니야?
응. 얘 너무 귀엽다. 아, 쟤도 귀엽다.
응?
<laughs> 얘도 귀여워. 먹고 있어. 얘네 둘 봐. 엄청 귀엽지?
자잖아.
앉아, 눈 떠 있어.
응, 둘이 뭐해?
붙어 있어, 그냥.
둘이 짝짝해?
짝짓기는 뭔 짝짓기야. 아기 염소. 내가 또 한 염소 할게. 염소야. 어. <laughs> 염소야. 풀몽이야. 어? 토끼도 예쁘? 염소야. 기니피그, 기니피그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맛있죠? 냠냠냠냠냠냠냠냠. 저리가 내 거야. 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. 이게 뭐야? 누워있는 게 너무 귀여워.
어, 얘네 다 토시, 토시라도.
<laughs> 잘 먹이나 봐. 와, 물고기 엄청 많다. 저기 뭐 좀 무서운데?
엄청난.
입속을 구경하자. 이 자식. 입 짱 커. 알파카? 알파카가 우리만 봐. 서로, 서로 구경해. <laughs> 여기 앉아있자.
야, 우리가 신기하냐?
여기 앉아있자.
우리만 보게?
안녕, 알파카.
나오는 거 아니야? 얘네.
선생님이 그려주시는 거야.
이거 이렇게 하나 해놔야 된다, 집에.
오, 선생님 잘 그려.
와, 진짜 잘 그리는데?
<laughs> 어.
눈 좀 컸으면 좋겠다.
뽀샵은 안 돼.
아,
빈센트 고흐 선생님은 보는 걸로 그려서. 이야, 잘 그렸다.
야, 그림 장난
잘 그렸다.
한 장 더 복사할까요?
아니다.
복사할 필요 없어요. 빈센트 고흐의 마스터피스.
응? 응?
아, 왜 안 나와?
어? 뭐야? 사장님? 오, 자꾸 잘한다.
오.
아, 드디어 멀쩡한 사진 나온.
오.
난 왜 코가 없나? <laughs> 아, 나 코 없이 나와. 나온다, 나, 나, 나온다, 나온다.
그리네. 코 그리네.
위에 안 보고 왜 이모 옆, 아, 밑에 박아 있어.
잘 그리는데? 어.
오, 오.
오, 오.
역시 빈센트 고흐 선생님은 역시 달라.
아, 내 이, 입술은.
<laughs> 입술 없음. 난 코 생기다 말았네. 아, 초등학생도 타는 거를 아무도 손잡이 안 잡는데 이모 혼자. 하나도 안 무서운데 이모 무섭지? 아니, 조물리스.
Thank you. Next.